사진 출처, 현대 기술을 활용한 시간과 비용 절약 솔루션 이미지 챗 gpt 생성. 시간과 비용은 현대인에게 가장 중요한 자원이다. 이를 위해 일상에서 발생하는 낭비를 줄이는 것이 첫걸음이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급하게 나서기보다 전날 밤 10분 동안 출근 준비를 완료해두는 습관은 하루를 알차게 시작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 또한 불필요한 충동 구매를 줄이기 위해 쇼핑 목록을 작성하고 필요한 물건만 구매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중요하다. 더불어 주 단위로 메뉴를 계획하고 이를 기반으로 장보기를 하면 음식물 쓰레기와 비용을 동시에 줄일 수 있다. 간단한 습관이지만 꾸준히 실행하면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다. 가정은 시간과 비용 절약의 핵심적인 장소다. 전기요금을 줄이기 위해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 예를 들어 낮에는 자연광을 최대한 활용하고 사용하지 않는 가전제품의 전원 코드를 뽑아 대기 전력을 차단하면 요금을 크게 줄일 수 있다. 물 사용량을 줄이는 것도 효과적이다. 설거지를 할 때 물을 틀어놓기보다 한쪽에 물을 받아 사용하거나 샤워 시간을 줄이는 등의 방법으로 가정 내 물 사용량을 관리할 수 있다. 또한 재사용 가능한 물건을 사용하는 것도 비용 절약에 큰 도움이 된다. 일회용품 대신 내구성이 강한 제품을 사용하는 습관을 들이자. 디지털 시대에는 기술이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다. 일정 관리 앱을 활용해 스케줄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알림 기능으로 중요한 일을 놓치지 않도록 하자. 생산성 앱은 시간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데 유용하며 단순 반복 작업을 자동화해 더 많은 시간을 확보할 수 있다. 쇼핑 역시 기술을 활용하면 더 효율적이다. 쿠폰 앱이나 가격 비교 사이트를 사용하면 동일한 제품을 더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다. 또한 중고거래 플랫폼을 통해 필요한 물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하거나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판매해 추가 수익을 창출할 수도 있다. 작은 변화가 일상에 미치는 영향은 예상보다 크다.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비용 절감을 위해 생활 습관을 점검하며 기술을 적절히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러한 팁을 실천하면 시간과 돈을 동시에 지키는 데 성공할 수 있다. 꾸준히 실천하는 습관이 장기적인 성공의 열쇠라는 점을 기억하자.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든다는 말이 결코 과장이 아니다.